너무 많이 기다리셨죠?
네!
네, 드디어 공개를 해드립니다. 힐스테이트 레이크 송도 오 차의 유니트 총 백육십 세대를 공급하는 팔십사 에이 타입입니다. LDK 구조의 타워형 구조고요. 침실 세 개, 욕실 두 개, 드레스룸, 거실, 주방으로 이루어져 있습니다.
어, 국민 편수라고 하죠.
네.
팔십사 에이 타입. 과연 힐스테이트 레이크 송도 오 차의 팔십사 에이 타입은 어떨까요? 지금부터 만나보시죠. 자, 자동으로 열렸습니다.
<gasps> 와.
현관 중문은 삼연동 자동 슬라이딩 도어로 되어 있는데요.
네.
요즘 트렌드를 그대로 반영하고 있습니다.
네, 굉장히 얇은 베젤이 트렌드죠. 그럼에도 불구하고 굉장히 견고하고요. 그리고 입구에서부터가 나를 반겨주고 배웅해주는 고급스러운 느낌을 경험하실 수 있어요. 현관부터가 화사하다는 느낌이 들죠. 아이보리 톤으로 정돈된 느낌이고요. 수납 공간도 넉넉하게 준비가 돼 있습니다. 신발장 부족해서 보통 하나를 더 사시잖아요. 그러실 필요 없으실 것 같아요. 그리고 또 아래쪽으로는 은은한 조명이 비추고 있죠. 자주 신는 신발은 편리하게 이쪽으로 보관하실 수 있을 것 같아요. 유상 옵션을 통해서 시트 판넬의 천장의 라인 조명, 그리고 특수 피에이티 신발장 하부 조명까지 만나보실 수 있습니다.
신발장 반대쪽을 봐주시면 일반 벽면이 아닙니다.
아닙니다.
자, H wide storage인데요.
네.
마감재 특화 옵션을 통해 유리 폴딩 도어로 변경된 상태인데요. 열어보겠습니다.
와.
넓습니다. 요즘 이제 골프, 캠핑, 레저 활동 많이 하시잖아요. 일단 수납 공간이 충분해서 이 수납에 대해 스트레스가 없으실 거고, 그리고 또 이 선반이 탈부착이 가능하기 때문에 고객님 수요에 맞게 수납을 착착착 정리할 수 있습니다.
현관 바로 앞 욕실 일부터 소개를 해드리겠습니다. 가장 눈에 띄는 것은 바로 호텔에서 만나보실 수 있는 건식 세면대인데요. 건식 세면대는 곰팡이가 잘 생기지 않고 쾌적하게 사용할 수 있어서 많은 분들이 선호하고 계십니다. 보시는 것과 같이 럭셔리한 마감재가 포인트인데요. 베인급 엔지니어드 스톤의 세면대 상판과 외산 포세린 타일벽, 그리고 아메리칸 스탠다드의 수전과 도기, underbowl은 기본으로 제공이 되고요. 지금 보시는 top bowl과 수전은 유상 옵션을 통해 만나보실 수 있습니다. 안으로 들어가 보면 굉장히 고급스러운 샤워 파티션이 설치가 되어 있는데요. 이 샤워 파티션은 취향에 따라서 욕조형 또는 샤워 부스로 무상 선택이 가능하십니다.
자, 이곳은 침실 삼입니다. 어, 일단 채광이 있어서 빛이 너무 잘 들어서 좋을 것 같고요. 보통 이곳은 자녀방으로 많이 쓰시는데 현재 모델하우스에서는 서재로 활용된 모습을 보고 있습니다. 사이즈가 적당해서 아이들이 쓰기에도 좋을 것 같고 서재로 활용하셔도 좋을 것 같습니다.
와, 진짜 넓습니다. 이곳은 침실 이입니다. 어, 정말 공간이 넓은데요. 주방 소셜 다이닝 옵션을 선택하시면 침실 이를 이렇게 넓은 공간으로 활용이 가능합니다.
네, 옵션을 선택하지 않으셨을 경우에도 침실 이의 반침장이 기본으로 제공이 됩니다. 지금은 주방 소셜 다이닝 옵션과 추가 옵션을 선택해서 파우더형 반침장이 적용된 점을 참고해 주시기 바랍니다.
우와.
와, 드디어 주방입니다. 꿈에 그리던 아일랜드 식탁이 준비가 돼 있고 기역자형으로 설계돼 있어서 굉장히 넓은 공간을 자랑하고 있습니다. 아일랜드 식탁은요, 요리하는 사람 따로 식사하는 사람 따로가 아니라 같이 할 수 있어서 굉장히 많은 분들이 좋아하실 것 같고 저도 굉장히 선호하는 타입입니다. 그리고 이 안쪽으로 들어가 보시면 굉장히 고급스럽죠? 유럽산 하드웨어를 사용한 고급스러운 주방을 보실 수 있습니다. 상하부장의 마감재가 럭셔리한 주방의 분위기를 한껏 살려주고 있는데요. 지문 방지와 마감 프레임을 고급화한 백페인트 글라스 하부장을 기본 제공으로 만나보실 수 있고요. 상부장 또한 보시는 것과 같이 유리 상부장 혹은 백페인트 글라스로 무상으로 선택 가능하십니다. 그리고 문이 하나 있는데요. 제가 한번 열어볼게요. 짜자잔!
자, 주방에도 팬트리가 있습니다. 사실 수납 공간이 가장 많이 필요한 곳은 주방이잖아요. 식료품을 수납을 하거나 혹은 외관을 해치는 주방 가전들을 수납할 수 있는 널찍한 팬트리가 구성이 되어 있습니다. 주방 팬트리, 아일랜드 테이블, 독립형 후드, 천장의 시트 판넬, 그리고 침실 이와 알파룸을 통합한 옵션 모두 주방 소셜 다이닝 옵션으로 한 번에 확인해 보시길 바랍니다.
그리고 무상 옵션으로는 삼 구 인덕션이 기본 제공되고 유상 옵션을 선택할 시에는 기능성 오븐, 식기세척기, 고급형 삼 구 인덕션과 엘지 오브제 혹은 삼성 비스포크 빌트인 냉장, 냉동, 김치 냉장고까지 가져가실 수 있습니다.
그리고 주방 옆을 봐주시면 입식 빨래볼이 기본 제공되며 세탁실로 사용하실 수 있는 다용도실이 준비되어 있습니다.
네.
와, 거실도 개방감이 엄청납니다.
오! 와.
이야, 힐스테이트 레이크 송도 오 차는 view를 자랑하잖아요. 거실에 이렇게 큰 창이 있으니까 정말 가슴이 뻥 뚫리는 기분이 들고요.
네.
또한 천장을 봐주시면 이 점 오 미터 높은 천장을 확인할 수 있는데요.
네.
개방감이 뛰어나죠. 그리고 여기에 우물천장은 이 점 육 미터 높이로 적용돼서 개방감이 더욱 살아나고 있습니다.
네. 거실의 럭셔리한 분위기를 살려주는 일 등 공신이죠. 아, 이 아트 월도 주목을 해주시기 바랍니다. 기본으로는 유럽산 포세린 타일로 제공이 되고요. 유상 옵션을 통해서 아트 월과 소파 뒷벽까지 세라믹 타일로 변경이 가능하십니다.
부부의 프라이빗한 공간 침실 일입니다. 정말 부족함 없이 넉넉한 사이즈네요. 넓은 창으로 또 멋진 view도 감상하실 수가 있습니다.
네, 이곳에 문이 두 개가 있는데요.
네.
어떤 공간일지 참 궁금한데 한번 열어볼까요?
음, 짜잔! 허, 이곳은 드레스룸이네요.
어, 이곳은 책상이 놓여져 있는데요.
네. 와.
어, 이 공간은 바로 men's cave 드레스룸 특화 옵션입니다.
네.
기본으로 하나의 드레스룸이 제공이 되는데요. 유상 옵션을 통해서 드레스룸의 공간을 나눠서 men's cave로 활용할 수 있습니다.
네.
아지트로 딱 좋을 것 같은데 너무 훌륭하지 않습니까?
Men's cave라고 하면은 남성분들을 위한, 남편분들을 위한 공간인가요?
정답입니다.
네. 드레스룸에는 유상 옵션을 통해 만나볼 수 있는 벽 판넬형 시스템 가구가 배치되어 있어서 사계절 옷을 깔끔하게 모두 보관할 수 있을 것 같아요. 이 드레스룸 너무 탐나네요. 욕실에 들어가려고 하는데 바로 화장대장이 보이네요. 씻고 나와서 바로 화장하기에 너무 좋을 것 같은데요. 이 화장대장은 무상으로 제공이 됩니다.
네, 욕실 이 만나보겠습니다. 어, 유상 옵션을 통해서 벽은 세라믹 혹은 포세린 타일로 변경이 가능하고요. 바닥은 포세린 타일로 변경이 가능합니다. 네, 지금까지 팔십사 에이 타입 만나봤습니다.
네.
저는 일단은 선택하지 않을 이유가 없습니다.
없습니다. 네. 가히 명품이라는 단어가 딱 어울리는 곳이라고 생각이 됩니다. 지금까지 힐스테이트 레이크 송도 오 차 팔십사 에이 타입이었습니다.